뉴스 속에 궁금한 점을 해결해 드립니다. 양방향 소통 뉴스 댓글 탐구생활 지금 시작합니다. 한 시청자분이 와이티엔 사이언스 페이스북을 통해 남겨주신 질문입니다. 이미 한번 재활용된 재생종이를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다는 내용이었는데요. 이 재생종이 계속해서 재활용 가능할까요?
지난해 우리나라에서 천백육십만 톤의 종이를 생산했습니다. 이 중 약 팔십 퍼센트가 폐지를 재활용하여 만든 겁니다. 흔히 폐지를 재활용하게 되면 섬유질이 나빠질 것이라고 우려합니다만, 일반적으로 폐지는 수거 시 다른 질이 좋은 폐지와 혼합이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제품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됩니다.
네, 재생종이도 재활용될 수 있군요. 앞으로 꼼꼼히 분리배출해야겠습니다. 다음 댓글입니다. 지난 사이언스 매거진 시간에는 이정모 서울시립과학관장과 함께 속담 속 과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바늘구멍에 황소바람 들어온다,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. 이 말에도 과학적인 근거가 있을까요? 관장님?
네, 이 속담에는 좁은 곳으로 흐르는 유체는 속도가 빨라진다는 베르누이 원리가 작용됩니다. 하지만 바람량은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. 몸으로 불어오는 바람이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 몸은 더 차갑게 느낄 뿐이죠. 그만큼 피부의 온기를 빨리 빼앗기기 때문입니다.
아하, 속담 속에서도 이 선조들의 관찰력과 지혜가 숨어 있었군요. 자, 비만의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 과체중 대신 비만 전 단계가 신설됐다는 소식 기억하시죠? 비만은 주로 비엠아이를 기준으로 구분되는데요. 비엠아이, 즉 신체 질량지수만 정상이면 괜찮은 걸까요? 비엠아이가 비만 단계가 아니거나 정상이라도 허리둘레가 남성 구십 센티미터, 여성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라면 동반질환 위험이 일 단계 비만 환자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. 비엠아이와 함께 허리둘레 역시 관리하셔야겠네요. 궁금해서 참을 수 없는 과학적 호기심들 와이티엔 사이언스 페이스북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댓글 탐구생활이었습니다.